많은 분들이 이렇게 집값이 오르는 걸 보고 나면 되게 멘탈이 무너지잖아요. 내가 지금 너무 늦었지 않나, 내가 너무 늦게 입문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전 지금 강사라고 있잖아요. 제가 지금은 구독자인지 20만이죠. 거의 20만 정도 되는 유튜버이기도 하고요. 원인베스트라는 투자회사를 운영하기도 하고요. 강의도 하기도 합니다. 지금 여기 계신 여기 500분이 넘는 분들은 저의 잘된 모습밖에 못 봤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처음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제가 운동선수를 그만두고 나서 처음에 강사를 했거든요. 저도. 어떤 강사였을까요? 여러분들? 제가 제일 처음에 특강을 했던 데가 있어요. 대구에 보면은 신매역이 있습니다. 신매역. 제가 여기서 제일 처음에 강의를 했습니다. 문화센터에서요. 제가 영남대학교 출신이거든요. 영남대학교에서 신매역까지는 얼마 안 걸리잖아요. 4km밖에 안 되는데 가까운 거리에서 했네 라고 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문화센터에서 특강할 당시에 제가 살았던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이렇게 결혼을 해서 살았던 곳이 여기거든요. 1억짜리 전셋집을 얻었는데요. 저한테 있던 돈이 그때 얼마 없었거든요. 6,500만 원 정도의 전세자금 대출을 받고 3천만 원의 저의 돈을 넣어서 거의 1억짜리 집에 들어갔어요. 제일 처음에. 제일 처음에 제가 살았던 집이 여기입니다. 여기서 제가 와이프와 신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당시에 7, 8년 전 별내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허허벌판이었습니다. 그래서 강사를 하려고 하면 저를 아무도 안 써주는 거예요. 안 써주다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은 문화센터랑 문화센터는 다 원서를 넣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된 곳이 바로 CG문화센터죠. 그런데 제가 얼마 받았을까요? 여기서 2014년이네요. 7년 전이네요. 7년 전. 차원이고요. 타이틀이 그림으로 배우는 경매 이야기였고요. 금요일날 2시부터 3시 A반이고 7시 반부터 8시 반까지 B반을 했습니다. 3개월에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교재비 별도고요. 이렇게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강사를 정말 너무나 해보고 싶었어요. 그때 3개월에 10만 원을 받고 했어요. 근데 요 강의는 폐강됐습니다. 왜냐면은 한 명도 신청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요 강의는 있잖아요. 한 명 신청했는데 제가 그랬어요. 문화센터에다가 저 남양주까지 내려가는데 한 명이 못 하겠어요. 그랬더니 문화센터에서 뭐랬냐면은 한 명 더 구해볼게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2명이 됐습니다. 아주머니 2명. 생각해보세요. 3개월에 10만 원이래요. 그럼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비용 차비가 얼마일까요? 근데 아시죠? 10만 원이지만은 제가 가져가는 게 10만 원 아니에요. 문화센터랑 5대5로 나눕니다. 그러면 2명이잖아요. 20만 원 받아서 2분의 1 하는 거예요. 2014년 3월 7일이네요. 오후 9시 25분에 올렸네요. 6시 기상, 11시 대구행 기차, 3시 반 대구 도착. 그러니까 이것도 KTX 탈 돈이 없는 거죠. 무궁화호 타고 가서 도착을 한 거겠죠. 그래서 한 거고 7시에 경매 강의 시작하고 9시 18분에 부랴부랴 서울로 출발했습니다. 보이시죠?
7시부터 8시네요. 이것도 제가 7시부터 8시까지로 한 이유 중에 뭐냐면은 별내로 와야 되니까 더 빨리 땡겨달라고 했죠. 밥 먹을 시간도 없었어요. 거기 부랴부랴 뛰어가서 기차 타기 전에 요 너구리와 주먹밥을 먹으면서 허기를 달래고 이제 서울로 갑니다. 9시 18분에 KTX를 타고 서울에 도착하면은 11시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11시 좀 안 되면은 서울역에서 당고개를 가고 당고개까지 빨리 가야지만이 별내로 가는 버스를 탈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3개월 동안 계속 뛰어다녔죠. 왜냐면은 밖에서 자면 돈이 없으니까. 참 고마운 거는 그 당시에 와이프가 돈은 못 벌어도 된다, 당신이 하고 싶은 거 해봐 라고 해서 제 와이프가 밀어줬으니까 할 수 있었어요. 와이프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너 돈도 못 버는데 거기 왜 돈을 더 쓰고 다니니? 라고 했으면 저 못했을 거예요. 그때 교재도 이거죠. 그때 썼던 글이네요. 목표를 가지고 하루에 한 걸음씩만 나아가면 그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나 봐요. 유도 선수가 들려주는 경매 이야기라는 교재를 만들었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정말 이렇게 지금 힘들다 하더라도 내가 지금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10년 뒤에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저는 14살 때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매일매일 운동장을 뛰었고요. 웨이트 트레이닝하고 좀 쉬다가 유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좀 쉬다가 야간 운동하고요. 그렇게 하면서 하루를 맨날 보냈거든요. 저는 공부도 하나도 하지 않았어요. 하지만은 이렇게 늦게나마라도 공부를 하니까는 그래도 나 이렇게 벌 수 있었잖아. 이걸 제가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는 그러면서 더 열심히 했거든요. 내가 그 어떤 사람보다 느리지만은 열심히 해서 내가 된다는 걸 보여줄게. 경남 거제 사는 친구들 보면은 목표가 뭐냐면요, 대우조선이에요. 물론 다 그렇지 않지만은 많은 분들이 그래요. 왜냐면은 그 안에 있으면은 그게 전부인 것 같거든요. 근데 물론 서울을 다들 올라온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은 다른 세상이 있다는 건 저는 보여주고 싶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 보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많은 사람들이 보고 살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8살 때 운동을 그만두고 나오면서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돈을 많이 벌 거고, 돈을 많이 벌면은 강사를 시켜주더라. 그래서 나는 정말 큰 강당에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모아두고 나는 이야기를 할 거야. 내가 비록 못 배웠지만 내가 어느 순간부터 정신을 차리고 10년 시간 지나다 보니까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 영웅심인지 몰라도 그냥 보여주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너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너희도 할 수 있어, 나도 했어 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저는 제일 처음에 제가 강의를 할 때도 얘기했어요. 경매 강의가 제 목표는 아니에요. 전 나중에 있잖아요, 정말 큰 곳에 가서 많은 사람들을 모아두고 강의를 하겠습니다 라고 했던 기억이 있고요. 지금도 그 생각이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늘 살고 있고요. 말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요. 여러분들 들려주고 싶은 그런 거예요. 저는 어떻게 보면은 3개월에 10만 원짜리 강사였어요. 보면은 한 달에 3만 원, 하루에 1,000원. 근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7, 8년 지나고 나서는 유튜버 20만이고요. 지금 이렇게 500명이 넘는 분께서 오셔서 이렇게 응원도 해주시고 이야기 들어주시는 그런 삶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래도 지금 하는 게 제일 빠릅니다. 뭐든지 말이죠. 만약에 영상을 보시면서 나는 늦어서 못하겠는데 하셨던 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1,000원짜리 강사가 시간당 100만 원, 200만 원, 500만 원, 1,000만 원짜리 강사 되는 거? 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내년에 후회 안 할 자신 있으면 그렇게 하세요. 저 그랬거든요. 내가 지금 하지 않으면은 분명히 1년 뒤, 한 달 뒤, 6개월 뒤에 후회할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고요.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면은. 여러분들도 절대 늦었다고 생각하고 포기하거나 그러지 마세요. 꼭 제 강의가 아니더라도 다른 분들 좋은 강의, 나에게 맞는 강의가 있다면 듣고 나서 성장하십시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